미국의 현금 후송 회사에 새로 들어온 신입 H.
We have a new addition. H.
Any idea how dangerous this job can be? We ain't the predators. We're the prey.
첫 근무를 나선 그날 무장강도와 마주하게 되는데
You ready?
Ready.
They're serious!
Leave this to me.
Get in the truck next time!
Sorry, pal.
심상치 않은 사격 솜씨를 보입니다.
It doesn't feel right. It's like he wants trucks to get hit. He's not a cop.
But if he's not a cop, what is he?
과연 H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The tree has been shook, and it's been shook hard.
이 사건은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We've scored. You started by saying you'd do anything. But what I'm hearing is, you think you've done everything. It's gotta be an inside job. And I do bear a grudge.
영화 캐시트럭입니다. 제이슨 스타뎀과 캐시트럭이라는 제목만 본다면 유쾌한 대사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분위기의 액션 영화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화를 관람을 했는데 이 영화는 조금 무거운 분위기로 진행되는 액션 영화였습니다. 물론 가이리치 감독의 개성도 잘 담겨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가이리치 감독의 영화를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캐시트럭은 꽤나 볼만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이리치 감독의 장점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이 음악을 기반으로 한 특유의 편집 방식과 색다른 액션 연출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특징들이 캐시트럭에서 조금 더 돋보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는 비교적 단순한 스토리라인 덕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가이리치 감독의 전작인 젠틀맨을 그닥 재미있게 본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감상이 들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 조금은 난잡한 이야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가 끝나고 스토리를 생각을 해본다면 상당히 치밀하게 짜인 각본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시간대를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하나의 타임라인을 완성하는 방식이 상당히 영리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영화를 다 보고 났을 때의 감상일 것입니다. 막상 영화를 보고 있는 순간에는 그런 생각이 들기 어려운 것이 영화의 초반부터 상당히 많은 대사로 관객들을 맞이하게 되는데 장소의 이동이나 상황에 큰 변화가 없어서 초반부터 관객들이 영화에 빠져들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거기에 이야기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어서 조금이라도 이야기를 놓친다면 이해가 안 되는 장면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관객들에게 집중력을 요구하는 영화는 초반에 관객들을 사로잡을 무언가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캐시트럭은 그런 과제를 잘 해낸 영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화 처음부터 어떤 사건을 보여주고 그 사건의 비밀을 풀어가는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된다는 것이죠. 즉 영화의 이야기가 어디로 향하는지 관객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보였기에 관객들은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에, 인물들의 감정을 파악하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아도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고, 그로 인해서 액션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개성 강한 모습을 보이던 가이리치 감독이 이번 영화에서는 비교적 대중적인 톤으로 영화를 제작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보편적으로 추천하기에는 젠틀맨보다 조금 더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관람하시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가이리치 감독은 대사의 특징이 있는 감독입니다. 수입사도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황석희 번역가에게 번역을 부탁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이 대사의 맛이라는 것이 네이티브가 아니라면 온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영화의 번역이라는 것이 단순히 의미 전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물이 그 대사를 하는 목적을 전달하는 것이 번역의 목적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번역과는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다른 예시 없이 엔드게임만 봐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We're in the end game now.
그래서 관람을 예정하신 분들도 이런 대사에 집중해서 영화를 보신다면 조금 더 흥미롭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음악과 관련된 부분에서 두각을 보이는 영화이기 때문에 메가박스의 엠엑스관 혹은 돌비시네마관이나 여의도 씨지브이의 사운드엑스 등 음향특화관에서 보신다면 더욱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개성 강한 가이리치 감독의 조금은 대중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가이리치 감독의 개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기에 감독의 팬분들도 실망하실 영화는 아니지만 아쉬움이 남을 수 있는 영화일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일반적인 관객분들이라면 캐시트럭을 통해서 가이리치 감독의 개성을 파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사, 액션, 편집, 음악 사용에서 감독의 특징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마음에 들었다면 가이리치 감독의 다른 영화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